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업데이트 상세 내용 올라왔는데, 자, 내일 2월 9일 수요일 영상이고요. 솔직히 업데이트긴 합니다. 예, 그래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주요 안내사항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희귀 등급 패시브 스킬 획득처가 추가돼요. 4챕터 알바임 초반부 사냥터에 희귀 등급 패시브 스킬북 획득처가 추가된다니까 4챕터 알바임 초반부 사냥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더 득템할 확률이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그림자 성채 장비 아이템 획득 확률 상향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림자 성채 잘 안 가요. 아이템을 진짜 안 줘. 그래가지고 잘 안 가는데 이번에 확률이 상향됐으니까 무소과금 분들은 특히나 가서 득템하셔서 다이아 좀 버는 거 추천합니다. 등급은 일반부터 고급 등급까지만 확률이 상향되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세 번째, 영웅 등급 스킬북 획득 확률 상향. 자, 4챕터 알바임이랑 5챕터 무스펠하임 필드 일반 몬스터에서 나오는 거 획득 확률이 상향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신규 이벤트 보겠습니다. 자, 픽업 미미르의 탈것 소환 확률 up 이벤트 진행하고요. 저번에는 아바타 했었는데 이번에는 탈것으로 합니다. 그리고 마을 의뢰 이벤트 진행하고 달콤한 초콜릿 미션 이벤트 진행. 다음 주가 또 발렌타인데이 아닙니까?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이벤트 미션 푸시 이렇게 두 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내일 점검 후에 공지 안내될 예정이니까 예, 내일 보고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이벤트 상품 판매가 종료되었는 거 이렇게 나오고, 자, 신규 상품 간단하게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달콤한 소환 step up 패키지 1단계부터 4단계 이렇게 뭐 10개, 30개, 50개, 50개 나중에 나오면 한번 같이 볼 거고요. 기존에 나왔던 것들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뭐 다채로운 룬 소환 패키지 이렇게 2000 다이아 그리고 소환권 이런 식으로 주고, 축복의 율 장신구 패키지 이건 원래 팔던 거잖아. 또 팔고 새로 나온 패키지가 있어요. 플롱키의 패시브 스킬 강화 패키지라고 고급 스킬 교본 15개 그리고 플롱키의 스킬 교본 2개 줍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플롱키의 스킬 교본 사용시 희귀 영웅 스킬 교본을 주는데 희귀 확률은 90% 그리고 영웅 확률은 10%입니다. 여기 패시브, 액티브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은 마지막 골드 구매로 할 수 있는 거 214 골드로 이렇게 11회 소환권 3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번 주는 업데이트고요. 눈여겨볼 게 있다면 여기 그림자 성채 아이템 획득 확률 상향된 거랑 그 다음 영웅 패시브 스킬을 획득할 수 있다는 거. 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중에 영웅 등급 패시브 스킬을 진짜 맨날 돌렸는데 못 드신 분 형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아마 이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상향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도 자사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